분리수거 없이 무분별하게 버려져 있는 쓰레기. 2023 영어 선물하다가 헤매본 경험.
동국대학교의 학술 소식을 쉽고 빠르게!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우희진입니다. 여러분, 일상에서 많은 정보들을 처리하는 게 힘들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불편을 완화하기 위해 저희 동국대학교 전자전기공학부 김두형 석사와 김성준 교수 연구팀이 차세대 메모리 소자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 소자는 하프늄 지르코늄 산화물과 인듐 갈륨 아연 산화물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 알아보기 위해 김성준 교수님께 직접 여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개발한 차세대 메모리 소자에 대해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 저희 학생과 같이 개발한 FE TFT 소자는 이제 원래 TFT는 기존에 이제 디스플레이 소자로 로직 소자로 사용되던 소자인데, 강유전체 물질이 같이 이제 올려지면 메모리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computing in memory, Neuromorphic 시스템 구현을 위해서 FE TFT 소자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 소자가 기존의 메모리 소자들과 비교해 어떤 차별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일단 강유전체 소자는 지금 로직이나 메모리 소자로 산업체에서도 많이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유망한 소자이고, 이런 computing in memory 구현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이제 반도체 소자들의 후보군이 있습니다. 각각 장점과 단점들이 있는데, 이제 FE TFT 같은 경우에는 이제 3D 구조로 확장도 가능하고, 그리고 기존의 실리콘 채널 대비 이제 IGZO를 사용하게 되면 이제 모빌리티도 향상을 시킬 수가 있고, 이제 오프 전류도 낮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전문적인 내용인데. <laughs>
네, 마지막으로 이번 연구를 진행하는 데 있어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이었나요?
일단 어려움 전에 일단 저희가 이번에 이 소자는 저희 연구실에서는 처음으로 해서 노하우도 없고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학생 연구원이 굉장히 돌파력 있게 잘 진행을 해줘서 좋은 저널까지 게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려운 점은 이제 이 소자를 이용한 후속 연구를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장비적인 좀 그런 제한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 학생들이 이제 또 너무 빨리 졸업을 해서 <laughs> 그런 부분이 조금 지속성 있게 연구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동국대학교 전자전기공학부 김성준 연구팀이 개발한 차세대 메모리 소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프늄 지르코늄 산화물과 인듐 갈륨 아연 산화물을 기반으로 한 이 소자는 AI 컴퓨팅 분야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앞으로 이 기술이 우리의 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됩니다.
더 많은 발전 소식과 연구 결과 기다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우희진이었습니다.